자, 권지후 돌아왔습니다. KMMA 무대로 돌아온 킥복싱 20전 19승 1패의 스트라이커 권지후, 그리고 네, 문홍범 선수.
사실 채팅창에 제가 안 읽어드리긴 했는데 전전전 경기부터 이 두 선수 이름이 계속 언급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만큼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경기입니다.
네. 네네. 자, 문홍범.
오! 퍼스트 글러브 하자마자
오! 자, 클린치로 들어갑니다. 아, knee kick 교환하고. 자, 권지후가 조금 더 커 보이긴 하는데요. 네, 권지후 원래 하얬는데 몸이 좀 까매진 게 부산 앞바다에서 네, 태닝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Knee kick.
좋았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문홍범 앞으로 밀어붙였죠. 네. 아, 권지후 이미지가 많이 바뀌었어요. 지난번에 나왔을 때랑. 네, 저희 체육관 차동락 선수를 KO로 이겼었죠. 네.
자, 머리
아, 클린치. 문홍범 클린치로 밀어붙입니다. 네. 자,
아, 이게 저 자세만 나오면은 움찔움찔하죠.
아, 네, 저도요. 네, 불안불안합니다.
네.
3분 3라운드로 진행됩니다.
트라우마가 좀, 예, 생겼습니다, 저희가.
네네.
오.
오, 네. 자, 이 싸움은 항상 그 위험을 동반하죠.
그쵸.
또, 요번 바로 전 시합과는 다르게 두근두근하는, 네.
<laughs>
네. 아까 전전 시합과 조금 비슷한
오,
그죠.
두근거림입니다.
예,
네.
네네.
아,
Single leg!
아, 싱글 leg. 자, 권지후 선수가 첫 KMMA 나왔을 때 그라운드에서 고전을 좀 많이 했거든요.
아, 근데, 네.
네, 그 약점을 노리고 준비하고 나왔죠,
아,
네.
문홍범이.
그쵸.
네.
지금 작정하고 계속 붙고요.
네.
예.
네, 그때 네, 김대환 MMA 이창민 선수와 붙어서 펀치 한번 못 얻어보고 이제 네, 그라운드로 내려간 경험이 있어서 네,
아,
음,
권지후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서 문홍범 선수가 전략을 짜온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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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지만 사람은 항상 똑같지가 않거든요. 수련을 계속하고 있으면 약점을 보완을 하니까요.
그럼요.
김채연 선수가 잘 보여줬죠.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었어요. 김채연 선수의 승리는. 네.
오!
오, 오, 장난 아닙니다.
야,
네, 어마어마하네요.
자,
자, 근데 문홍범 선수의 전략은 일관적입니다.
네. 네.
네.
계속 붙어있죠.
그렇죠, 네. 자, 저기서 떨어졌을 때 권지후의 체력이 얼만큼 남아있느냐가 관건이거든요.
아,
그쵸.
네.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이게.
네네. 문홍범이 체력이 더 빠졌으면 이제 놓으면 맞아야 되거든요. 자.
일단 무게중심 낮춰주면서 다시 올라갑니다.
네, 지금 aggressive로는, 네, 문홍범. 자, 지금 저 거리는, 네네. 권지후의 knee kick이 날아올 수 있는, 네네.
충분히요.
아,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예. 하지만, 문홍범, 그 외 게임을 어떻게 준비했냐가 참 중요하거든요.
그쵸.
네, 붙어서 takedown 한다는 전략은 누구나 갖고 할 수 있지만, 그 다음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떨어졌을 때 뭘 하느냐, 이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방금 권지후 선수가
그쵸.
네.
세컨 보고 웃었거든요.
네.
뭔가, 예, 돌파구를 찾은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 저 knee kick 거리가 계속 나오잖아요. 네.
왜냐하면 이 게임을 준비했을 거예요. 그쵸? 빰클린치 잡고 이 게임을 많이 준비했을 겁니다.
그쵸.
모두가 이 게임을 노릴 거라고 자기에게 이걸 걸 거라고 생각을 하겠죠.
예.
네.
풀렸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그렇게 1라운드 끝납니다.
네. 자, 서로의 체력이 얼만큼 남아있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죠. 권지후, 문홍범.
지금 채팅창에서 굉장히 치열합니다, 응원이.
네. 네. 네네.
예.
네.
자, 여기 김 관장님이 그 김 관장님인가요? 네. 문홍범 선수와 트레이닝을 함께하고 있죠.
네네.
네.
지금 굉장히 유명한 격투기 선수분들 많이 와 계십니다.
아, 투견 정원이, 네, 지금, 아, 네.
예. 그러니까요.
지면 원투버피 <laughs> 1000개씩 하라고 지금.
<laughs> 무서운데요?
네, 무섭습니다.
네.
네네. 지금 저기 블랙컴뱃 선수들 지금 여기 다 와 있거든요. 같이 훈련하는 선수들이 채팅방에 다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유, 영광입니다.
아, 네.
아,
저희 보고 온 건 아니고, 네, 문홍범 선수 보고.
문홍범 선수도 전략을 잘 짜왔고, 아까 떨어지면서 유타도 먹였거든요.
<laughs> 네네. 네네.
그쵸, 그쵸.
네.
네. 권지후 하지만 여유가 있어요, 아직. 네, 3라운드는 라운드가 2개나 더 남아있기 때문에.
네. 그쵸. 오, 시작부터 또.
네. 어우, 킥이 어마어마하네요. 아, 자, 문홍범 또 밀어붙입니다. 예. 이렇게 3라운드 끝까지 할 수 있으면 확실히, 아이고, 네.
아! 아, 네, 괜찮다고.
아, 괜찮다고.
페레이라.
아, 페레이라. 예.
페레이라 나왔습니다.
네.
<laughs> 네.
자, 페레이라.
주고받았어요. 주고받았어요.
아, 네. 왠지 이런 느낌이 살짝 들었습니다, 아까.
네네. 하지만 늦게 나왔어요, 생각보다.
네.
네, 1라운드에 나올 걸로 생각했었는데. 야, 근데 이거 완전 이거거든요. 거의 떨어지면 맞아야 되는.
아, 네.
네네.
아, 그쵸, 그쵸.
그거라서, 네.
예.
네.
치열합니다.
아,
자, 클린치에서 knee kick이 워낙 잘 나오니까, 네.
네, 저 권지후 선수의 타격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지금.
그쵸.
아, 네.
오오오오.
아, 네. 떨어지면 권지후입니다. 아, 네.
아,
거의 앞에까지 왔어요. 지금 케이지 뚫고 나올 것 같거든요.
치열해요.
네.
Knee kick.
네. 자, 권지후 좀 답답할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렇게 절반 이상 넘어가면, 네. 자, 그리고 3라운드 동안 이걸 계속 할 수 있느냐 없느냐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일단 머리를 밀어내려고 하고 있고요.
네, 지금 knee kick 하는 타이밍에 권지후의 knee kick 타이밍에 문홍범이 권지후 다리를 잡긴 하는데 지금 takedown을 시키지 못하고 있어요.
그쵸. 그 이후로 이어져야 되거든요.
네, 그 각을 만드는, 네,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네, 아닐 거면 아예 안 잡는 게 좋아요.
그쵸.
네, 힘이 빠지거든요.
자, 브레이크 선언.
네, 김훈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각도가 위험한 각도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네. 아, 네네네.
아, 그래서 긴장하고 계신 건가요?
아, 네네.
네, 아, 살짝 움찔움찔합니다, 솔직히.
아, 네네네. 아, 네. 오.
거리를 잘 벌리나요?
네, 아, 거리를 좁히네요. 네.
오!
주고받습니다. 아, 네.
오!
위험했어요.
꽂혔어요!
네네. 아, 네.
자, 이제는 못 붙게 하고 있어요, 권지후.
네. 저 권지후가 붙게 놔두지 않죠.
오!
타격을 적중시킵니다. 아, 네.
오!
적중했어요.
턱에 맞았어요!
적중했어요. 아, 네. 아, 잘 붙었습니다.
아!
아, 네.
자, 거리 벌어지면 타격이에요.
아, 네. 네. 자, 권지훈 아직 여유가 있어요.
그쵸, 권지후의 거리거든요.
네. 아, 네, knee kick. 자, 못 붙으면 저 knee kick을 계속 맞아야 돼요.
아, 바디에 반응 있어요.
네. 아, 네. 자, 버피 전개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위험해요.
치는 것보다 그게 더 끔찍한데요.
아, 네. 자, 문홍범이 몸무게가 앞으로 안 쏠려서 지금 뭘 때려도 카운터가 조금 힘들거든요.
네.
아, 네.
오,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네. 태클 성공할까요? 많이 연습했겠지만 지금 사이즈가 권지후가 더 커요.
네. 자, 3초 남았습니다.
자, 문홍범 클린치로 붙었습니다.
자, 문홍범 선수가 좀 넘길 수 있는 뭔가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권지후 선수가 방어를 잘하고 있고, 그리고 거리를
네. 네네.
오우!
만들고 타격을, 네.
아, 네.
브레이크 되면 바로 타격이거든요.
아, 네네. 큰 거 날리고. 아, 네. 이번 라운드를, 네. 살아남았습니다.
와.
네.
권지후 선수가 조금씩, 예, 파해법을 찾고 있는 것 같죠, 지금.
네.
네, 네.
지금 거리가 잡혔어요. 권지후 선수가 이제 잡을 수 있는 거리를 잡았고,
네.
와.
지금,
지금 1라운드, 2라운드 완전 다른 경기예요.
네네.
네. 지금 문홍범 선수가 좀 지치는 영향도 있고 데미지가 들어가는 영향도 있어서, 네, 다음 라운드에서 이제 권지후 선수 라운드가 될 것 같은데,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데 문홍범 선수가 지금 조금은 좀 힘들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 갖고 있는 게 이미 다 나왔죠.
네네.
네.
네.
지금 저희 채팅창이 약간 블랙컴뱃 선수들의 정모가 됐습니다.
네. 네.
되게 반가운, 예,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네네. 네네. 자, 투견 정원이 정신력, 예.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싸우고 <laughs> 난리 났습니다.
네.
네.
<laughs> 내용은 안 읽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네. 자, 마지막 3분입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네. 네, 마지막 라운드. 아, 글러브 터치하자마자 때렸습니다.
오,
아, 권지후 선수 많이 맞췄는데요.
오!
아, 저 바디에 데미지 있어요.
오, 턱이 더 맛있어요, 지금!
네. 아, 네, 또 맞았어요.
고기 돌아가면 안 되죠?
아, 지금 많이 맞았습니다.
난타전!
난타전!
주고받습니다!
아, 네. 아, 태클!
예.
아, 태클 실패.
아, 본인이 깔렸고요.
아, 네, 깔렸습니다. 자, 하프 가드인데 안 좋은 하프 가드예요. Butterfly hook도 없고 겨도 못판 하프 가드예요. 등도 깔렸어요.
자, 안정적으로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천천히.
네. 야, 역시 메인에 걸맞는 시합.
그러니까요.
네. 자, 2분 남았습니다.
로버트 휘테커를 잡은 김훈 선수도 긴장하게 하는 경기입니다.
네. 아, 네. 다른 의미에서 또 긴장이죠. 아까 경기와 아까 아까 경기와는 좀 다른 또 긴장감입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Knee slide 패스.
오, 다리가, 예, 거의 빠졌, 아, 네.
<laughs> 네.
네. 풀 마운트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역시 타격가 완전히 올라가서 때리고 싶죠. 아, 네.
그쵸, 그쵸.
백을 뺏겼나요? 아, 백 포지션.
네.
와.
아, 네. Figure four 잡혔습니다.
오!
아, 안 돼요.
경기 끝납니다. 와!
아!
와, 권지후!
아!
3라운드 피니시 가져갑니다.
네.
와, 이게 이렇게 되네요.
아, 네. 네.
사실 1라운드, 예,
아, 스포츠맨십. 네.
1라운드까지만 봐도 이렇게 끝날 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거든요.
네네. 아, 상당히 좋은 전략을 갖고 왔는데, 레슬링 옵션에서 약간 몇 개가 더 있었으면 조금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
와.
네.
있을 텐데요.
예.
네.
네. 아, 네. 권지 선수 오늘 왜 이렇게 커요?
어마어마하네요, 권지후.
네네. 아, 네.
자, 베스트 파이트.
네.
네.
베스트 파이트.
까지 지금 수상이 되었고요.
아, 네. 아, 지금, 네, 윙크를 날렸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네. 네.
네. 아, 잘생기기도 하고 또, 예, 여자들한테 인기 끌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네. <laughs> 네.
아, 그게
여성분들한테. 네. 네.
이번 경기 소감인가요?
네.
<laughs>
아, 잘생겨.
지금 난리 났습니다.
네.
아, 네.
아니, 얼굴이, 네.
어어어, 네. 지금 뭐 하는 거죠? 네.
매력적인 남자. 네네.
<laughs>
셀카 타임입니다.
네.
네. 경기 내내 얼굴밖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아, 네, 그래요.